갓개 한 절 묵상. 역대하 십사 장 십오 절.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. 나는 전리품보다 하나님과 관계 개선이 우선입니까? 전리품이 워낙 많아서 사람의 힘으로 옮기지 못하고 약대로 실어 날랐으며 전쟁을 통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어려움이 알고 보니 더 큰 능력을 체험하는 길이었으며 더 부요해지는 길이었으며 하나님을 더 높이는 길이었으며 간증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남유다의 삼 대 왕 아사는 통치 초기부터 신정 국가로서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 과감한 종교개혁을 단행하였으며 방비성을 건축하고 군대를 정비하는 등 국방에도 힘쓴 그의 우선순위처럼 국방과 행정보다 하나님과 관계 정립으로 정체성에 우선순위를 두는 날. 아멘.